포크맨TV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포크맨 여러분한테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더블유알 백오십이 소선회 굴삭기 삼 단붐 아, 볼보 장비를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요 장비는요, 예, 지금 대한민국에서 아, 스무 대만 딱 판매된, 예, 장비입니다. 그래서 요 장비가 아, 대한민국에서 일 호로 아, 나온 장비입니다, 여러분들. 예, 여러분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더블유알, 아, 이더블유알 백오십이 삼 단붐 소선회 굴삭기입니다. 자, 오늘 요 장비가요, 하는 일은요, L형 측구, 아, L형 측구 공구리 타설 하는, 아, 그런 영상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지금 십오 톤 덤프에다가 레미콘을, 아, 싣고 왔습니다. 예, 예, 십오 톤, 십오 톤 덤프차에다가, 아, 레미콘을 싣고 와서, 아, 저 레미콘을 저 기계에다, 아, 넣어주는 거를 하는 겁니다. 아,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금 좌측에 보시면 L, L형 측구 기계 타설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시면 저 기계가 쭉 가면서 L형 측구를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찍고 찍는 겁니다. 이렇게 찍으면서 한 번에 깔끔하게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요 장비는요, 아, 붐대가 굉장히 길어요. 삼 단 붐이기 때문에, 예, 많은 업자들이 요 장비를 많이 선호합니다. 이제 갈로 작업하시는 분들, 예, 예, 붐대가 길다 보니까, 아, 갈로 업자분들께서 굉장히 요 장비를 선호를 많이 해요. 그래서 지금 요 장비 같은 경우는 지금 저쪽 보시다 보면 저기 회전 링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회전 링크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집게는 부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장비가, 아, 소산하다 보니까 앞으로 이제 무게중심이 많이 쏠리다 보면, 아, 아무래도 이제 롤링이 좀 있다 보니까 지금 회전 링크만 달고, 아, 집게는 부착하지 않았습니다. 예, 굉장히 이 장비는 그 좁은 공간에서 굉장히 용이하게 작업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 포크맨이 오늘, 아, 여기 지금 도로 현장에 지금 나와서 지금 요 장비를, 아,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삼단을 내리고, 아, 지금 이렇게, 예, 레미콘을, 아, 지금, 아, 이렇게, 예, 레미콘을 이렇게 짚고 있습니다. 자, 이제 레미콘을 이제 저렇게 떠가지고, 아, 동고리를 떠가지고서 저 기계에다가 이렇게 부어줍니다, 여러분들. 예, 기계에다 이제 부어주는 거예요. 부어주면서 L형 축구를 치면서 앞으로 쭉 나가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또 대형, 또 이런 큰 또 업체에서는 또 이런 장비들을 많이 선호합니다. 아, 저렇게 퍼가지고서, 아, 쭉 저렇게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 지금 L형 측구가 아, 쳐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기계 타설을 하고 있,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저렇게 쭉 나가면서 어, 측구를 지금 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덤프차하고 같이 앞으로 가면서, 아, 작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 차가 어, 오므리가 굉장히 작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차들은 굉장히 그 좁은 공간에 들어가서 아, 작업하기에 굉장히 용이한 장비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아, 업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예, 선호합니다. 써보세요, 여러분들. 자, 지금 회전링크를 달고서 아, 지금 대각에 서가지고서 지금 아, 저기다가 아, 레미콘을 부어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아, 기계는 계속 앞으로 가면서 L형 측구를 치면서 아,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어, 저 깃발에는 또 해골 깃발이 있습니다. 아, 예, 해골 깃발이 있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회전 링크를 달고, 달아가지고 회전을 해가면서 저쪽에다가 아, 레미콘 타설을 하고 있습니다. 자, L형 십구를 이렇게 딱 치면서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오므리가 굉장히 짧지 않습니까? 오므리가. 오므리가 굉장히 짧아요. 어. 지금 저쪽 앞쪽도 마찬가지로 레미, 저기 십오 톤 덤프가 지금 레미콘을 싣고서 이렇게 와가지고서, 아, 이렇게, 예, 레미콘을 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옆에서, 옆에서 이렇게, 예, 레미콘 밥을 넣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또 보세요, 여러분들. 대각으로 저렇게 맞춰가면서 이렇게 레미콘을, 아, 부어주고 있습니다.
참 요 장비가 아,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에 스무 대밖에 없습니다, 요 장비는. 근데 요 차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 호차로 아, 직수입한 차입니다. 그래서 내가 저번에 방송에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예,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 항상 포크맨티비는 아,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장비, 예, 여러분의 일머리 같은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그런 방송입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예. 자, 또 붐대를 또 회전을 합니다, 여러분들. 자, 저렇게 지금 대각으로 서가지고 회전을 해가지고 거기에다 저렇게 또 부어주고, 아, 상당히 편안하게 이렇게 또 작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쪽 앞쪽에서는 계속 이렇게 이제, 아, 십오 톤 덤프차들이 레미콘을 싣고 와가지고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회전 링크를 달게 되면 또 이런 또 부분에서 굉장히 편안하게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장비는 이더블유 알 백오십이 소선회 굴삭기입니다. 소선회 굴삭기예요. 예, 대한민국의 스무 대를만 딱 판매된 장비입니다. 지금 이제 L형 측구, 아, 기계 타설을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뭐 고속도로나 도로 현장에 보시면, 아, 이렇게 기-, 에, L형 측구, 아, 기계 타설을 이렇게 합니다. 한 번에 깔끔하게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이제 붐대가 길다 보니까, 아, 굉장히 용이한 것 같아요. 이제 여러 가지 각도로, 아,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예. 각이 안 나오면은, 아, 회전 링크를 이용해서, 어, 버켓을 돌려가면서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뭐 업자분들이, 예, 이런, 이런 대기업에서는요, 아, 예, 이런 뭐 회전 링크 같은 거나 이런 거를, 어, 선호를 해요. 그래서 이제 원하면 어쩔 수 없이 달아야 됩니다. 이제 업체에서 일을 해 먹으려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저렇게, 어, 어태치를 달아야 돼요, 여러분들. 예, 저 회전을 해가지고 저렇게 대각으로 부어주지 않습니까? 굉장히, 예, 편안하게 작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일도 빠르고요, 여러분들. 자, 지금 이 L형 측구 이 기계 타설을 하는 기계는 앞으로 계속 가면서, 아, 지금, 아, 측구를 지금 치고 있어요, 여러분들. 뭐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계속 가면서 레미콘을 아, 기계에다가 이렇게 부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우리 포크맨TV 시청자 여러분들, 아, 항상 몸으로 움직이는 포크맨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날씨 추우신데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들 되십시오. 우리 포크맨TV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오늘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포크맨티비는 오늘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하치나이스 감사합니다.